그 오늘 우리 소개팅하는 거 진짜 잘해야 된다.
아, 준비 잘했습니다, 저는.
어? 야, 잠깐만. 야, 오징어게임 오일남 할아버지한테 카톡 왔는데? 오늘 집으로 놀러 오래.
어, 진짜요?
어, 잠깐만, 저 전화 좀. 아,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 오늘 대구로 못 갈 것 같은데 저 오늘 소개팅 하거든요.
괜찮으면은 나도 좀 끼워주겠나?
아, 저 어르신 그 젊은 친구들끼리 3대3 소개팅 하는 거거든요. 근데 소개팅 껴달라고요?
혹시 알아? 거기서 내가 1등을 했지.
아, 예, 예. 뭐 1등 할 수도 있죠. 근데 어르신 소개팅 많이 해보셨어요?
456번.
아, 그렇게나 많이요?
그때 뉴스에도 크게 나섰던 것 같은데.
아니, 소개팅 많이 했다고 뉴스까지 나와요? 근데 어르신, 저도 그 어르신 못지않게 소개팅 많이 해봤습니다.
그 대단한 사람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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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니에요, 어르신. 어르신 그 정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르신 그 여자친구는 몇 번이나 사귀어 보셨어요?
456번.
와, 대박. 아, 그러면 소개팅 할 때마다 뭐 여자친구 사귀신 거예요?
나 쉽게 안 죽어.
아, 예, 예, 그쵸, 그쵸. 뭐 쉽게 안 죽죠. 소개팅 할 때마다 사귀면 그 비결이 있나요? 그 여성분이 어르신 마음에 안 들면은 막 주선자가 어르신 끌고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냥 버티는 거야.
아, 버티는 거.
이때 자세는 눕는 자세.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안 끌려가.
아, 예, 알겠습니다, 어르신. 그러면은 소개팅 할 때 꼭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네.
예, 예. 그 어르신이 되게 요즘 외로우신가 보다.
아, 전화 오시지 않겠습니까? 다, 내일 모레 가죠.
그래, 그래, 그래.
깐부치킨 사가지고.
야, 잠깐만, 저 전화 왔다.
누구예요?
야, 너 곽철용 형님이라고 아냐?
알죠, 왜 몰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예, 형님.
내가 너한테 하나 물어보자.
아, 예, 형님.
너 내 밑에서 일할 생각 없냐?
형님, 말씀은 저기 감사한데요. 제가 요즘에 투마리 유튜브 채널도 하고 있고 조금 바빠가지고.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라도 하냐?
어우, 형님. 형님 깡패 아니시잖아요.
내가 달건이 생활을 17에 시작했다.
형님 혹시 깡패세요?
나 깡패 아니다. 나도 적금 붓고 보험 들고 살고.
방금 깡패시라면서요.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깡패신 거요? 아니신 거예요?
내가 달건이 생활을 17에 시작했다.
그러니까 맞기는 한 거네요, 그러니까.
나 깡패 아니다.
아, 예, 뭐 알겠습니다. 그 형님, 저기 지금 아는 동생이랑 같이 있어서요. 예.
안녕하세요.
너네하고 나하고 아주 전생의 인연이 깊구나.
형님, 저는 처음 뵙는데?
너 내 밑에서 일할 생각 없냐?
아니요, 저도 지금 투마리 채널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못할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라도 하냐?
형님 깡패 아니시라면서요.
나 깡패 아니다.
끊어, 끊어, 끊어.
뭐예요?
뭐 오락가락해 왜?
한 명 못 나온다는데요?
오일남 할아버지 전화하자.
아니, 올라오라도 조금 안 될 것 같고, 제가 아는 형님들한테 전해볼게요.
어.
동석이 형 지금 잠깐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영통으로 해볼게요.
받으시려나? 형님 안녕하세요.
와, 깡패다.
아이, 저 깡패 아니에요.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런가? 아, 형님, 엊그제 형님 아파트 지나갔었는데 207동 몇 호였죠?
애기요!
예?
애기요!
102호. 예. 형님 요즘 뭐 연애 잘하고 계세요?
아직 싱글이야.
무슨 싱글이에요. 예정화 씨 있잖아요.
휴지를 이렇게 많이 쓰면 어떡하냐. 세금도 안 내는 새끼가.
아니, 휴지 얼마 안 썼어요. 그렇죠. 세금 잘 내고 있는데. 아, 형님, 저 개인기 하나 연습했는데 한번 보실래요?
야, 빨리 해. 시간 없어.
네.
아, 빨리 하라고!
아, 좀 준비 좀 하고요. 그 황정민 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 브라더!
어이? 어이가 없네, 가.
아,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해, 진심으로.
아, 죄송합니다. 아, 저요? 요즘 좀 이제 좀 휴식 좀 하려고, 예, 제주도 가려고 비행기표도 준비했습니다.
그 비행기표 어떡하냐. 오늘 못 갈 것 같은데.
왜요? 갈 수 있는데.
갖고 와, 이씨.
아, 끊을게요, 끊을게요. 형, 죄송해요. 죄송해요. 화가 많이 나네. 그 비행기표 갖고 오라는데요, 저보고? 아니면 다른 분 좀, 곽도원 형님 아세요?
야, 영화배우?
네. 형님 안녕하세요.
어이, 깡패.
아, 저 깡패 아니라니까요. 오늘 옷을 이렇게 해서 그런가? 아까 동석이 형님도 그러고 옷 때문에 그런가?
깡패가 아니구나. 너 같은 놈을 반달이라 그런 다음에 깡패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민간인도 아니고 넌 도대체 뭐냐?
저 일반인이죠, 개그맨.
야, 이 새끼야, 내가 지금 너하고 지금 말장난하냐? 어?
아니, 왜 화를 내세요? 전화하자마자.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예, 아니요로만 대답한다.
예. 아, 형 자꾸 뭐 전화 받자마자 그렇게 화내시면은 뭐 협박하시면 저 경찰에 신고할게요.
아, 죄송하지만 저도 그 정도 사리 판단을 할 줄 안다고 생각합니다.
아, 갑자기 왜 존댓말을 하세요? 형님, 뭐 오늘 한잔 하실까요? 한잔 하셔야죠.
서로 나중에 다 둘이 하자. 응?
에이, 서운하네요. 오늘 친구, 이제 아는 형도 있는데 같이 한잔해.
아, 알았어, 알았어. 한잔 합시다, 한잔 해. 됐어?
아, 잠시만요. 아, 제가 오늘 시간이 안 되네요.
이거 아니지 않아?
죄송합니다.
그래, 오늘 일단 집에 돌아가.
네, 감사합니다, 형님. 연락드릴게요, 형님. 다 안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둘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오일 누구 누구?
한 명 부를 사람 있긴 있어요. 혹시 박찬호 야구선수 알아요?